모녀가 사이좋게 시장을 방문했습니다.
무하고 쪽파, 갓, 마늘 뭐 그렇게 사러 나왔어요.
김장을 할 때 들어가는 재료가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. 우리 효정 씨 김장 경력 살려서 꼼꼼하게 재료를 구입합니다.
아, 예, 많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네.
그러다 보면 이렇게 어느새 두 손 가득 짐이 들리게 되는데요.
뭘 이렇게 많이 사?
야, 김장을 하는데 그러면 당연히 힘들지. 그래도 이거 1년 묵은 걸 하면 먹을 때 해놓으면 잘만 먹으면서.
아, 나 살 빠질 것 같아, 근데.
야, 괜찮아, 이제. 살 거 다 샀어. 이제 가면 돼.
1년에 한 번이지만 김장 준비 쉽지 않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김장을 해봅시다. 이 재료의 수만큼이나 많은 과정. 아니 그런데 세진 씨 엄마 안 돕고 뭐 하는 걸까요?
자기 방식대로 한다고 뭐가 있다고 하는데 저도 내 나름대로의 그냥 옛날 방식대로 하는 거예요.
시장에 가서 사온 재료는 모두 엄마인 효정 씨가 사용할 재료들이라고 하는데요. 그럼 도대체 세진 씨는 어떻게 김장을 한다는 걸까요?
어? 왔네?
또 누군가 집에 찾아왔나 봅니다. 그런데 문을 열자 보이는 건 바로 이게 뭐죠? 박스 두 개를 들고 들어오는데요.
엄마, 이게 내가 준비한 김장 재료야.
아이고, 또 쓸데없는 짓 한 거 아니야?
박스에서 나온 건 다름 아닌 이미 절여진 배추와 이미 완성된 빨간 김치소인데요. 아, 이게 바로 세진 씨의 김장 방법이군요.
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어? 이렇게 다 나오는데.
간편하게 김장을 할 수 있는 이 키트가 바로 달라진 김장 문화인 겁니다. 이것도 구입한 곳이 특별하다고 하는데요.
이 절인 배추랑 이 양념 다 편의점에서 샀어요.
아니, 편의점에서 김장 재료를 구입했다? 이 마트나 시장에서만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김장 재료.
저 김치 사러 왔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?
이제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겁니다. 간단히 이름과 주소를 작성해 주면요. 꼼꼼하게 포장된 재료가 집에 도착하는 거죠.
엄마, 이렇게 재료 사러 가면 힘들잖아. 요즘은 이렇게 밀키트로 다 편하게 나온다고.
아니, 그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어떻게 하냐. 엄마는 시장 가서 이렇게 깨끗한 재료
어머니들의 한결같은 주장이죠.
맞습니다.
네.
사가지고 내가 손질해가지고 먹는 게 최고 맛이요.
그래서 시작된 딸의 밀키트 김장법 대 엄마의 기존 방식 김장법 대결. 밀키트 김장이 편한 건 효정 씨도 아는 사실인데요. 하지만 이 방법을 고수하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.
아니, 시장 가서 내가 직접 이렇게 신선한 재료를 사가지고 이렇게 깨끗이 꼬닥꼬닥 씻어가지고 해놓으면은 안심하고 또 깨끗하게 먹을 수가 있잖아요.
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하나하나 깨끗하게 씻은 재료들은 김치소에 들어갈 크기로 송송 썰어줍니다. 그리고 김장을 할 때 우리 집만의 특별한 비법을 넣는 것도 중요하겠죠.
아, 이거 새우젓은 저희 친정엄마가 직접 담그신 거거든요. 그래서 제일 마무리에 요 새우젓을 딱 넣어야지 저희 김치의 완성입니다.
손은 많이 갈지언정 내가 원하는 재료를 넣어 내 입맛에 맞는 김치를 만들 수 있는 거죠. 자, 이제는 모든 재료를 한데 모아 모아 버무려서 김치소를 만들어주는데요. 어머, 너무 맛있겠죠?
아이고.
<laughs> 허리 아프죠.
하지만 그만큼 고통도 이렇게 따라옵니다.
이제 다 해간다. 아이고, 이제 거의 다.
다 했어?
다 했어. 이제 속만 저기 뭐야 배추 속에 있는 넣기만 하면 돼. 다 했어.
그럼 이제 나도 슬슬 해봐야겠네.
자, 드디어 시작하는 딸의 김장. 아주 간편하고 쉬운데요. 배추에 김치소를 버무려 주기만 하면 됩니다.
사실 제가 김장을 잘 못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밀키트로 나오니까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이에 질세라 어머니도 만들어진 김치소를 절인 배추 속잎부터 사이사이 꼼꼼하게 버무려 주는데요. 야, 두 김치 어떻게 완성될지 기대가 되시죠?
끝.
저도 끝!
드디어 겨울맞이 김장이 끝이 났습니다. 엄마표 김장은 총 10단계, 딸표 김장은 총 3단계로 나눠져 있고요. 5kg 기준으로 엄마의 김장 재료값은 10만 원, 딸은 약 2만 8천 원이 들었습니다. 그렇다면 과연 두 김치의 맛은 어떨까요? 김장 경력 60년 차 김혜심 여사님과 25년 경력의 김은영 씨.
자, 우리 두 분이서 일단 맛을 볼게요. 한 분씩.
신중하게 두 김치 맛을 보는데요. 어떠세요? 입맛에 잘 맞나요?
왼쪽에 건 보기에는 좀 맛이 안 좋을 것 같은데 먹어보니까 또 그대로 맛이 좋고요.
어.
오른쪽에 건 생각대로 아주 재미가 있고 맛있습니다.
<laughs> 재미가 있고.
25년 경력의 은영 씨는 어떨까요?
부재료가 덜 들어간 대신 배추 그 맛이 살아있고요. 그래도 간이 딱 잘 돼갖고 시원한 맛이 나요. 아, 이건 다양하게 뭐 골고루 야채가 다양하게 들어가가지고 깊은 맛이 나고요. 쌀밥 한 그릇 먹고 싶은 맛인데요.